갑시다. 출격하기 물음표. 곳은 어느 곳일까? 어떤 곳일까?
こうして四神獣とその振り 手が揃う。
이렇게 사신수와 그 조종자가 모두 모였다. 시간을 넘어온 가디언의 은총인지 신수 조종 훈련은 순조롭게 진행되어 몬스터에 대한 대응책도 큰 폭으로 늘어났다.
ガーディアンか。 神獣を操る訓練は順調に進み、魔物に対抗する策の幅は大きな広がりを見せる。ゼルダも神獣の調整
젤다는 신수의 조정과 유물 연구를 위해 점점 더 열심히 일하게 되었으나 한편으로 여전히 봉인의 힘이 눈뜰 기미는 보이지 않았다.
のため、ます ます熱心になったが、彼女の封印 の力は一向に目覚める兆しを見せなかった。
무능력한 공주. 가자고. 예쁜 벽이다.
お褒めの言葉一つかけてくださ らぬとは。
한마디쯤은 칭찬해 주실 줄 알았는데요.
いえ、お父様が苛立たれ るのも当然です。
아니에요. 아바마마께서 초조해 하시는 것도 당연합니다.
ですが姫様は。
하지만 공주님께서는 지금은 할 수 있는 일을 할 수밖에요.
今はやれることをやるしか ありません。ミファーとダルケルに 明朝立つと伝えておいてください。
미파와 다르케르에게 내일 아침 출발한다고 전해주세요.
神獣のとこ ろへ行か れるのですね。
신수를 보러 가시는 거죠? 알겠습니다.
承知しました。あ
<laughs>
ら。
어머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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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お父様、
흐흐. 아바마마께서 내 힘이 눈뜨지 않는 건 수행이 부족하기 때문이라셔요.
力に 目覚めない修行が足りないからだって。神獣のところへ行ったらまた叱られてしまうかしら。
신수를 보러 가면 또 혼나겠죠?
あ、
어허?
リンク。
링크? 어쩐 일로 여기 있는 거야? 창피하게 시리. 어, 둘이 뭐야? 둘이 뭐야? 무슨 관계야? 다르케르가 오고 있고 신수의 조정은 아직 완벽하다고는 말할 수 없어요.
神獣の調整は まだ完全とは言 えませ ん。振り手との相性 をさらに高め、最大限の 力を発揮できるようにしなくては。
조종자와의 연계를 더욱 향상시켜서 최대한의 힘을 발휘하도록 해야 해요.
まだ未知の部分。
아직 알 수 없는 부분이 많지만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ダルケルさん、お願いがあるの。
다르케르씨, 부탁이 있어요.
今度鍛錬に付き合ってほしいんだ。
다음에 같이 훈련해줬으면 좋겠어요.
いざって時のためにもっと強くならないとダメだと思って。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더 강해져야겠다고 생각해서요.
いいぜ、お安いご用だ。
그 정도야 쉽지. 알았어. 그렇긴 한데 제일 중요한 테마의 검의 기사님을 아직 못 찾았잖아.
肝心の大 麻の剣を 持つ騎士様がまだ見つかってねえよな。
내가 테마의 검 그거야.
うん。
俺はやっぱ リンクのやつ よ。
역, 나는 역시 링크 녀석이.
ん？
에헤. 이가단이 또 나타났어. 이가단이 메인 빌런인가 여기는? 당신들은
この度こそ消えてもらうでござる。
이번에야말로 사라져 주셔야겠소. 설마 젤다 납치당하는 건 아니겠지? 가논 부활에, 재앙 가논의 부활을 꿈꾸는 집단이기 때문에 이가단이 일단은 현 상황으로서는 메인 빌런 집단이 되는 것 같긴 해. 언제까지 나의 앞길을 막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ふん。
우리가 노리는 것은 어디까지나 공주의 목숨이요. 다른 자들에게 너무 많은 전력을 할애하지 마시오. 이가단 간부들이 침공하기 시작했다. 우리 공주님을 잘 부탁해. 대신 이가단을 상대하는 건 맡겨두라고. 어? 아, 링크는 못 쓰는구나, 내가. 링크를 못 쓰는군. 그럼 나는 인파를 쓰겠습니다. 인파도 충분히 강력하기 때문이지. 보스 같은 게 있는 게 아니라? 다들 조심하세요. 링크가 젤다를 데리고 전장을 떠났다. 설마 하던 때가 빨리도 왔군. 하지만 강해지려면 실전이 제일이야. 그렇지, 미파? 아, 아까 특훈 해달라 했지. 듣고 보니 그런 것 같아요. 다르켈 씨 같이 힘내봐요. 새로운 목표 설정. 간부를 두 마리 쓰러뜨려라. 바로 앞에 한 마리가 있습니다. <laughs> 나는 투명인간이다. 이럴 리가 없는데. 나는 투명인간이야. 맞습니다. 오리블린들이 침공하기 시작했다. 이만큼이나 불려오면 군을 지켜낼 수가 없겠는데 일단 적을 막아야 될 것 같아요. 이해. 했는데. 이해. 이해. 빠샹. 자, 잡았고 나머지 한 마리는 저기 누가 누가 가깝냐? 우르보사가 가깝구나. 오케이, 우르보사로 잡읍시다. 오리블린이구나. 갑니다.
호이, 호이, 호이. 수가 전혀 줄어들지 않는데 가까운 주둔지에 한번 지원을 요청해보죠. 좋은 생각입니다. 이발. 새로운 목표 설정, 지원군을 요청하기 위해 주둔지로 이동하라. 네? 와, 너무나 먹음직스러운 진영이 있군요. 샤, 해냈다. 아주 싸가지가 없구만. 다 왔습니다. 어이씨, 불나고 있는데? 지원군을 요청할 그게 아닌데? 여기가, 여기가 불타고 있는데요? 블루 모리블린을 두 마리, 한 마리. 심하이다요. 심하이다요. 어머나요. 얍. 연타. 아씨야! 잡았고, 하나, 하나 또 어딨냐? 쓰러뜨렸고. 덕분에 살았습니다. 저희도 델, 젤다님을 돕겠습니다. 혹시 도움이 안 돼 보이는데. 번개 모리블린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한번에 몰려오기 시작했군. 우리가 저지한다.
よし。
알았어요, 다르케르씨. 각자 맡, 맡은 곳을 처리하도록 하죠. 난 어디로 해야 되냐? 아, 세 마리가 있구나. 번개 모리블린이 세 마리가 있습니다. 이 길목에 하고, 그리고 역시 우르고 서야나도 현실에 안주하고 있을 수만은 없겠어. 잡았고요. 애들 다 어디에 있냐? 인파. 아, 인파는 저게 있고, 그러면은 내가 인파로 바꾸고, 아니, 인파로 바꾸고, 우르보사를 저기로 보냅시다.
かしこまりました。
필살기 그냥 쓰면 될 것 같은데?
参ります。
이러면 거의 마무리되지 않을까 싶은데? 아, 근데 얼음 모-, 모리블린을 잡으러 온 게 아닌데? 번개 모리블린을 잡아야 돼. 아, 일행이구나. 번개 모리블린 일행의 얼음 모리블린이구나.
止まれ。
잡았고 다시 우르보사로 갑시다. <clears throat> 이거 바로 앞에 있었구나. 오케이. 과연 보리블린 이파가 많이 때려줬구나 이미. 그럼 뭐 한 방에 잡겠다. 이 정도는 아닌가? <laughs> 이 정도는 아니네요. 하지만 나의 연타로 조질 수가 있지. 보고드립니다. 적 지휘관을 발견. 북쪽 거점에서 습격 지시를 내리고 있었습니다. 그쪽을 향해서 갑시다. 완벽한 타이밍인걸. 전세 역전의 기회다. 적 본진의 위치가 판명되었고 블루모리블린은 내가 모르고 폭탄을 때렸더니 정신 못 차리고 들어가고 있어. 아, 어쩐지 이거 나 가격이 인파가 도착을 했군요. 얘를 잡으면은 바로 인파로 바꿔서 이쪽 간부를 잡자. 아, 이는 다 채우고 따단. <clears throat> 대충 마무리를 합시다. 제압! 무슨 소란이냐? 녀석들도 당하기 한 시작한 모양이군. 지금이라면 본진을 공격해도 될 것 같은데. 본진이 어디냐? 나중에 정산을 해서 나한테 주는 건가? 너희들이랑 싸울 생각이 없단다. 히녹스인가? 히녹스? 으악, 징그러워. 히녹스가 있단 얘기는 못 들었다고. 와씨, 나 쭉쭉 날아가는 것 봐라. 어우, 굴러오는 것 봐. 나 여기서 멈춰 세우는 수밖에 없겠어요. 오씨, 이렇게 못 피하냐, 나? 새로운 목표 설정, 히녹스를 쓰러뜨린다. 얘가 이곳을 지휘를 하진 않았을 텐데. 아, 진짜 공중에 떴을 때 락을 걸어라. 네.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락을 걸어서 살 때 쪄서.
공격 세 방에 메쉬. 좋았어. 필살기로 죽입시다 그냥. 귀찮다. 귀찮다고!
私を相手にしたのが運の尽きさ。
나 상대한 것이 운의 끝이야. 귀찮은 건 정리된 모양인데 제일 중요한 그 녀석이 안 보이는걸? 그러니까 이가단 간부. 마을 여기저기에 불이 났어요. 그럼 어디로 가야 하니? 마을 여기저기로 가야 하나? 이 자식들, 이가단 이 녀석들이 내가 통치하는 마을을 불을, 마을에 불을 내다니. 이가단 간부. 이제야 링크가 나타났네. 좀 약하구만. 나도 약하고. <laughs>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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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매시. 젤다에게 다가간다. 어디니? 여기 있니? 젤다가 저기에 있군요. 도착을 했습니다. 뭐야? 왜? 다가왔잖아. 수파를 쓰러뜨린다. 아, 여기 있구나. 그대는 이쯤에서 사라져줘야겠소. 아씨, 피했잖아. 피해, 피해. 아, 제 아이스메이커. 정면에 있었어야 돼, 내가. 러쉬, 러쉬, 러쉬. 엔드 스매시, 아, 스매시까지는 약하네. 피하고. 생각보다 강력하구만. 또, 아, 필살기를 써도 이 정도밖에 안 달아. 아마 그럼 스매시도 그렇게 많이 다르진 않을 것 같아. 이제 한 반피 될 것 같아. 설마 이렇게까지 버틸 줄은 몰랐소. 진정 경계해야 할 것은 당신이었구만. 폭탄, 마샤. 몬스터를 드시, 드시면서까지.
졸릴 시간이죠, 당연히. <laughs> 지금 두 시 반 아닌가요? 오씨, 뭔가 이상한 기술을 쓰네, 남, 나. 아, 지금 폭탄을 썼어야 되는데. 우와! 아, 그래요. 하긴, 항상 보시면은 새벽 늦게까지 방송 보시니까 평소에 잘 시간은 아니신 것 같긴 한데. 잡았다. 내 불찰이요. 뭔가 요즘, 요즘 피곤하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되게 피곤할 때 그럴 때 많은데. 커피 먹어도 잠이 안 오고. 헛, 어디지? 어디니? 가디언아. 도망갔니? 아니면은 어딘가에서 날 습격해오나? 습격해온다. 나선 수리검! 오, 가... 와, 가디언도 기사도가 있어. 몸으로 막아내려 했어.
ままならぬ
마음처럼 쉽지만은 않구려.
未来などたやすく変わる。
미래 따위는 쉽게 바뀌오. 쨍그랑.
皆引くでござる。
제군, 철수하시오. 뿅뿅뿅뿅뿅. 왜 나 다쳤어?
リンク、
링크!
その。
저 있잖아요. 나도 봐줘. 나도 뭐 해. <laughs> 야, 내가 막 글락했는데 네가 끼어들어가지고 엄청 질투하네. 내가 막을 수 있었다고. 귀여워. 젤다 귀여워요. 송충이 눈썹 젤다. 이가 다네 습격. 귀여워. 난이도가 높지 않네, 게임이. 너무 쉽다. 점점 어려워지겠죠?